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뼈 때리는 재테크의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종목 살펴보기 전에 자, 체크해야 될 시황이 어떤 게 있는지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증시 자, 조정을 보이는가 싶더니 결국 4800선에서 안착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가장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물론 많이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불확실성입니다. 자, 호재는요, 그냥 잘 갑니다. 자, 악재는요, 뭐 시장이 하락한다? 라는 것은 그에 대한 대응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악재가 터졌기 때문에 매도한다. 깔끔하죠. 근데 불확실성은요, 답이 없습니다. 아이들이 있습니다. 방에 혼자 있어요. 불이 꺼졌어요. 아이들이 밤을 무서워하잖아요. 앞에 무엇이 있는지 뭐가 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불안감을 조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이 불확실성은요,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나오는 모습이 바로 지금처럼 더 상승해야 되나, 조정 구간이 와야 되나, 자, 이러한 모습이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대표가 말씀드리는 불확실성은 무엇이 있을까요? 자, 사실 오늘 이에 대한 부분을 다루고 싶었습니다. 근데 일단은 넘어가고요. 지금 결국 시장에 작용할 수 있는 불확실성은요, 자, 시장에서 스위스 다보스에서 열리는 다보스 포럼, 세계경제 포럼이 있습니다. 좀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그냥 일전에 1년에 한 번씩 열리는 잭슨홀 미팅과 조금 비슷하다라고 봐주시면 됩니다. 물론 차이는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자, 취임 1년인 오늘 밤 다보스로 떠날 예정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많은 외신들은요, 그린란드 문제 해결 방안을 찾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게 시장에서 봤을 때는 불확실성입니다. 자, 여기서요, 미국의 그린란드 합병을 반대한다면은 10%의 관세를 부과하겠다는 내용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트럼프가 직접 그렇게 언급을 한 거죠. 저는 어디서 100%라고 들은 것 같은데 풍민일지 모르겠습니다만, 일단 프랑스 와인에 100% 부과한다 그랬죠. 자, 이렇게 각 국가에서 세계 시장에서 인정받고 있는 공산품이나 주류 상품들이 있습니다. 주력 상품들이 있죠. 여기에 관세 부과가 된다면은 해당 기업도 그 국가도 취약해질 수밖에 없겠죠. 자, 이에 대한 부분으로 미 증시 크게 조정을 받았습니다. 자, 우리나라도 물론 간접 타격을 받는 거기 때문에 우리나라는 좀 선방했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간단하게 이 대표의 생각에 여기서 어떻게 대응을 하시면 될까요? 별거 없습니다. 여러분들께서 관세는 물론 헤드라인 물가를 자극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 물가가 상승하더라도 결국 적응의 동물이라 그런지 익숙해집니다. 결국 일시적 현상일 뿐 시장의 매출과는 크게 상관없기 때문에 증시는 가던 대로 꾸준히 당분간은 계속 상승할 겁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한 번만 더 분석하셔서 저평가돼 있는 종목들을 강력하게 매집해 놓으시기를 권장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러분들 같이 오랜만에 한미반도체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한미반도체 지금 주가 크게 상승했다가 지금 16만원대, 18만원대 사이에서 가격을 형성하고 있죠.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는 자, 여기에서 다시 한번 상승이 가능할까 궁금하셔서 아마 보고 계실 겁니다. 거기에 대한 분석 내용을 하나하나 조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사실 분석 내용이라고 해봐야 제 구독자분들께서는 알고 계시겠지만은 제가 아마 7월 달부터 이렇게 하락하고 있을 때부터 한미반도체에 대한 영상을 꽤 많이 올렸습니다. 논리는 당연히 올라갈 거라는 거고, 올라갈 거라는 논리는 사실 너무나도 많이 말씀을 드렸고 지금과 크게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지금 영상을 처음 보시는 분들께서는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나서 한미반도체 적정주가, 즉 미래 값어치를 포함했을 때 진짜 고점이 어디인지 아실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자, 일단 최근에 주가가 크게 상승한 이 12만원대부터 18만원, 20만원대까지 주가가 크게 치솟았었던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무엇보다도 HBM에 대한 슈퍼사이클이죠. 그리고 그 배경은요, AI 데이터 센터입니다. AI 데이터 센터에 HBM 메모리가 천문학적으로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 장비를 만들고 납품하고 있는 한미반도체가 엄청난 수혜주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 한미반도체 없이는 거의 HBM 수율, SK하이닉스는 거의 반도체를 못 만들다시피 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리고 시황에 대한 뉴스도 있는데요. 대만의 TSMC가 있죠. 글로벌 파운드리 업체입니다. 이 회사도요, 설비 투자를 진행하고요, 생산 라인을 상향 조정하면서요, AI 반도체에 대한 수율이 더 높아질 것이다 라는 기대감이 같이 형성됐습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가 조금 중요한데요. 자, 삼성전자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는데요. 자, 이 내용이 조금 재밌습니다. 사실 이 내용도 한미반도체에 대한 그 기술력에 대해서 많이 설명을 할 때 이 이야기가 빠질 수가 없거든요. 자, 최근에 삼성전자 한미반도체에 대한 관계를 최근에 투자하신 분들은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HBM 수율을 안정화하기 위해서 한미반도체의 장비를 채택할 수 있다. 다시, 자, 어느 기사의 문구를 발췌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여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HBM에 대한 수율 안정화를 위해서 뭐라고 했습니까? 한미반도체의 장비를 채택할 수 있다라는 루머가 나왔다입니다. 이 문장만 보면은 삼성전자가 한미반도체에 대한 장비를 채택한다, 선택하는 것처럼 보이죠. 물론 그럴 수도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요, 이 기업의 크기만 보고 말씀하시는 거지 않습니까? 삼성전자와 한미반도체의 관계는 한미반도체가 만드는 TC bonder, 즉 반도체 만드는 장비를 삼성전자에 많이 납품해야 한미반도체의 매출 확보가 되는 거 아니냐. 물론 틀린 말이 아닙니다. 근데요, 과거에 한미반도체가 삼성전자를 팽한 거 알고 계십니까? 삼성전자는 전통적으로요, 다중 벤더를 선호했습니다. 삼성전자가 반도체를 생산하는 데 있어서 생산 장비를 한미반도체에만 받고 있었거든요.
근데 이재용은요, 삼성전자는요, 다른 회사에서도 똑같은 장비를 받기를 원했습니다. 생산 라인에 대한 안정화를 확보할 수도 있겠고요. 또 공급망 체인에 대한 불안감을 해결할 수도 있을 겁니다. 삼성전자는 몰래 다른 회사에 지원을 한 게 발단이 됩니다. 한미반도체는 이걸 알고 나서요, 삼성전자와의 거래를 끊었습니다. 지금 삼성전자 주가 정말 승승장구하고 있습니다. 잘 가고 있죠? 근데 불과 1, 2년 전만 해도 8만원대, 9만원대까지 쭉쭉쭉 상승할 수 있었던 이유, 엔비디아의 퀄테스트가 떨어지고 나서 5만원까지 단기간에 추락할 수 있었던 이유는요, 삼성전자가 엔비디아의 퀄테스트에 떨어졌기 때문이다. 이러한 결과 때문이지 않습니까? 근데 그 결과를 낳게 된 과정은 한미반도체 장비를 갖다 사용할 수 없었기 때문이 핵심입니다. 이거를 모르고 계세요, 대부분. 삼성전자는요, 그 누구보다도 한미반도체 장비를 갖다 쓰기를 원하고 있을 겁니다. 제가 이런 논리로요, 한미반도체도 수년 동안 거의 조정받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제가 영상 촬영했던 게 이때부터였고요. 이때부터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은요, 이때였을 거야, 아마. 이때였을 거야. 한번 상승하고 나서. 이때부터 제가 한미반도체에 대한 영상을 꾸준히 촬영한 이유는요, 하락하게 된 이유 때문입니다. 한미반도체에 경쟁회사가 많이 나온다가 이유였습니다. 경쟁회사 나오면 좋나요? 물론 좋지 않다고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근데 한미반도체가 만드는 반도체 장비 TC본더가요, 그 기술력이 아무 데서나 만들 수 있다면은, 누구라도 경쟁회사를 회사 차려서 만들 수만 있다면은요, 삼성전자가 그렇게 맥없이 당했겠습니까? 돈과 인력으로 끌어당길 수 있는 기술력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시간적인 부분이 축적된 노하우가 담겨진 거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대응을 못한 겁니다. 그래서 경쟁사가 등장한다는 것은 조악한 품질 수만 개 있는 것보다 핵심적인 품질, 높은 품질의 제품이 있는 게 훨씬 더 으뜸이 되고, 한미반도체 같은 제품이 더 돋보일 수 있는 계기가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주가는 급등할 수밖에 없다고 몇 개월 전부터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는 지금까지 내용을 제대로 들으신 분들께서는 삼성전자조차도 갖고 싶었던 장비를 한미반도체가 생산하고 있구나, 여기까지 이해하셨을 겁니다. 자, 그러면 방향성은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여기까지 들으신 분들께서 방향성에 대한 부분보다 어디까지 상승할 수 있을까요가 더 궁금하실 겁니다. 궁금하신 분들은요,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한미반도체라고 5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그러면은 한미반도체의 미래가치가 포함되어 있는 적정 주가 진짜 고점을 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다시 왼쪽 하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한미반도체라고 5글자만 문자 넣어주세요. 한미반도체의 미래가치가 포함되어 있는 적정 주가를 제가 공유해드리겠습니다. 계속해서 제 영상을 항상 봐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께 감사한 마음을 담아서요, 제가 이달에 대박주 딱 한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한 달이 아니라 어쩌면 올해 내내 이 종목이 시장을 주도하는 대장주가 되지 않을까 정말 기대하는 종목이에요.
우선 제가 여의도 제도권 출신이라는 건 전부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제가 퇴직을 하고 나서 경제 유튜버로 전향하긴 했지만은 저랑 오랫동안 인연을 쌓으신 기존 동료분들께서는 아직까지도 현장에서 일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릴 대박주를 정말 어렵게 부탁해서 가지고 왔어요. 우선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미래 먹거리예요. AI 산업 거대 수혜주입니다. 최근 AI 수혜주로 크게 상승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시가총액 1, 2위를 다투고 있는 SK하이닉스도 삼성전자도 거기에 편입해서 작년에만 무려 100% 이상 아주 쉽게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많은 수혜주들이 나왔는데요. 제 구독자분들께서 혹시 이 거대 상승장에서 아직 수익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한 2차로 크게 상승할 만한 대박주입니다. 이름만 대면은 다 아실 만한 그런 종목이고요. 장기적으로 봐도 정말 매력이 있는 종목인데 여기에 무상증자까지 예상되는 종목이라서 단기적으로 봤을 때도 정말 매력이 있는 팔방미인 같은 종목이에요. 자, 그러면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그래서 이 종목이 얼마나 대박이 날 것 같으냐, 얼마나 거대한 수익이 날 것 같으냐, 이게 가장 궁금하시잖아요. 자, 여기서 100에서 최대 300% 이상 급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 종목이에요. 자, 여기서 100이면 100이고 300이면 300이지 100에서 300은 도대체 무슨 이야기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1대1이냐 1대5냐에 따라서 차이는 있겠지만 아주 보수적으로 1대1이라고 가정을 해봤을 때요. 내가 한 주를 들고 있으면은 거기에서 한 주를 더 받을 수 있는 게 1대1 무상증자죠. 10주를 갖고 있으면은요, 10주를 추가적으로 받는 게 무상증자입니다. 주식시장에 있어서 정말 최고의 호재거리죠. 그래서 여기에 대한 내용이 터지자마자 사람들은 줄 서서 매수를 하게 되는데요. 자, 예를 들어서요. 자, 만원짜리 종목이 2만원이 되고 3만원이 될 거예요. 내가 만원에 매수를 했으면은 200%의 수익을 볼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1대1 무상증자가 되면 어떨까요? 여기에서 액면 분할이 아니라 무상증자입니다. 한 주를 더 보유하는 거기 때문에, 한 주를 더 받기 때문에 수익률은요, 다 합해서 만원에 매집을 했기 때문에 500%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정말 대박거리는요, 1대5 무상증자겠죠. 그리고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혹시 늦게 확인하셨다면은 매수 가격이 살짝 높아졌을 때 매수를 할 수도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수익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늦지만 않는다면은 정말 아무리 보수적으로 봐도요, 100% 이상은 안정적으로 수익을 볼 수 있다 라고 예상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엄청난 호재죠. 자, 그래서 반대로 이 종목을 주가가 다 오르고 나서 늦게 잡는다면은 빨리 잡은 사람에 비해서 수익은 못 보고요. 상대적으로 수익률이 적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수익률은 조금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죠. 물론 늦게 들어와도 무상증자 자체만 생각해도 엄청난 수익률입니다. 굉장히 큽니다. 다만 이 빠르게 잡느냐 느리게 잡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은 조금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제가 이 엄청난 대박주가 나오자마자 굉장히 빠르게 물어봤기 때문에요. 우리 구독자분들이 다른 투자자들보다 훨씬 더 저점에서 빠르게 기회를 잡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종목은요, 25년도에 AI로 인한 수혜주들이 쏟아져 나옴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크게 못 보셨던 분들, 제 구독자분들 중에 혹시 그런 분들이 계실까 정말 어렵게 가져온 종목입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니까요. 이 종목에 대해서 간단하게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뉴스만 틀면요, AI에 대한 여러 가지 투자가 진행 중이다 라는 부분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다만 돈만 쓰고 수익이 나지 않는다, AI는 거품이다 라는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거는 투자자 입장에서 불안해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AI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가 진행되고 있는 미국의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의 구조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낭설에서 나온 거기 때문에 거품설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오라클이라는 기업 들어보신 적 있을 겁니다. 자, 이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자, 이번 프로젝트도 멈추는 거 아니냐, 중단되는 거 아니냐, AI는 거품이 사실이지 않냐, 이렇게 걱정하고 계시는데요. 자, 여기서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는 전문 기술이 들어가는데요. 이 PF라는 제도도 우리나라에선 인식이 그렇게 좋지 않은데요. 본체 기업과는 별개로 스타게이트라는 독립법인을 따로 만든 겁니다. 설령 본사 주머니 사정이 안 좋아지고 일시적으로 빠져나가더라도요, 프로젝트 법인은요, 이미 확보된 투자금이 있기 때문에 처음에 시행된 내용을 끝까지 완공합니다. 우리나라랑은 구조적인 것부터가 다릅니다. 미국의 천재들이 만들어낸 구조이고 한번 시작하면은 투자회사 오라클이나 마이크로소프트 여기에 투자한 회사들이 자금난에 시달려도요, 이 스타게이트 프로젝트랑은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즉 참여 기업의 신용도와는 전혀 상관이 없이 안전하게 진행되는 천재들이 고안해낸 프로젝트입니다. 부도 차단 시스템 자체가 없습니다. 이게 핵심입니다. 이 부분에서 가장 크게 상승, 이 부분에서 가장 크게 수혜를 받을 만한 종목이 바로 이 기업입니다. 이 기업은요, 무려 29년까지 생산 물량 수주가 전부 끝내놓은 상황입니다. 이 부분은 애초에 재고 물량이 남을 만한 리스크 자체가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PF 제도는요, 미국의 천재들이 고안해내고 설계해낸 정교한 금융공학입니다. 거기에 크게 수혜를 받고 미국 시장까지 이미 접수를 끝내놓은 거대 회사입니다. 자, 그래서요, 나도 한번 25년도에 거대 상승장에서 기회를 놓치신 분들, 다시 한번 내가 기회를 잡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요, 낮이고 밤이고 평일이고 주말이고 전혀 상관없어요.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5817-0372번, 여러분들과 소통하는 이 대표 개인 번호입니다. 자, 이쪽으로 문자로 기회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은 남겨주신 모든 분들께 이 대표의 대박주를요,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자, 26년도는 마음으로 소통하는 멘토가 되도록 많이 노력할 거니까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대표의 영상이 이번 처음이신 분들은요, 자, 이 종목을 받아서 어디까지 올라가나 한번 관망만 해보셔도 좋고요. 수익을 내시는 연습을 해보셔도 좋을 겁니다. 제 구독자분들께는 돈 하나도 받지 않고 전부 다 무료로 아무 조건 없이 해당 기회를 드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너무 늦지 않게 전부 다 받아가셔서 안전하게 수익 내시고요. 수익 나시면은 제 영상 찾아와서 꼭 댓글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익 나게 해줘서 고맙다고, 그리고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진심으로 많이 감사드리겠습니다. 최대한 빠르게 잡는 게 수익률을 크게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로 너무 늦지 않게 빠르게 두 글자로 기회라고 문자 넣어주세요. 자, 이 대표의 영상이 조회수나 좋아요가 많은 이유를 이제 아시겠죠? 그러니까 늦지 않게 서둘러서 문자 넣어주세요.